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계시다가 자기의 고향이 있는 갈릴리 지방으로 가시게 됐습니다. 주님이 길을 가실 때 여러 갈래 길이 있지만 산악지대인 수가성 쪽으로 가는 길을 택하셨습니다. 가는 길에는 베델도 있고 또 여러 도시들도 있죠. 그 베델을 지나서 올라가고 올라가는데 거기에 수가라고 하는 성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한낮에 길을 가셨기 때문에 피곤하시고 또 목이 마르셔서 수가에 있는 우물에 주님께서 가셨습니다. 그 우물가에는 나무들도 심겨져 있고 환경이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주님께서 앉아 계시면서 누가 물을 떠라오면 내가 물을 좀 얻어 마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우물에 계셨다는 것을 성경이 가르쳐 줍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우물은 우리나라 우물하고 개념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우물은 평지 위에 이런 돌을 쌓거나 관을 놓고 드레박을 내려서 이 물을 깃는 그러한 개념이죠. 이스라엘 나라에 가보면 이스라엘 나라에는 드레박을 내려서 물을 깃는 것이 아니고 땅으로 파 들어갑니다. 땅으로 파 들어가서 돌계단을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서 물을 뜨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개념하고 좀 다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계실 때 그 이스라엘의 우물들은 나무들을 많이 이렇게 심어놔서 거기에 이렇게 쉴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이 편안하게 나무 그늘에 쉬시고 누가 물 뜨러 오기를 주님이 기다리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성경을 보면서 하나 생각하는 것은 수가성이라고 성경에 말을 하고 있는데 사실 수가성이라고 하는 것이 구약에는 지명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수가라는 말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수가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디일까? 이런 궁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이렇게 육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우물은 야곱이 팠다는 말이죠. 야곱은 지금부터 천육백 년 전, 그런 천팔백 년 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수가성에 가셨는데 그 전에 천팔백 년 전의 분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그러니까 이 수가성에 있는 우물은 무려 천팔백 년이나 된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수가란 이름이 구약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우물을 팠다 그랬을 때 우리가 야곱의 발자취를 성경을 통해서 가만히 살펴보면 이곳이 세겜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구약 성경에는 수가란 말이 나오지 않고 또 신약 성경에는 세겜이란 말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우리가 연구를 해보면 이 수가라고 하는 성이 옛날 구약 시대에는 세겜이라는 성이었었다. 물론 정확하게 그 자리는 아닐지라도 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붙어있는 이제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수가성을 이야기할 때에는 이곳은 세겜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야곱이 세겜의 우물을 팠거든요. 그래서 이 수가성을 단순하게 우리가 수가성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곳은 과거 야곱이 우물을 팠던, 야곱이 거주했던 세겜성이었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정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사실 세겜이라는 말을 가만히 우리 보십시오. 세겜, 제가 뭐 원어를 말할 필요는 없지만 세겜이라는 말과 수가라는 말이 서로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수가성 이야기를 할 때에는 세겜과 더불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 우물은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무려 천팔백 년 전에 야곱이 판 우물입니다. 야곱이 여기에서 거주하면서 우물을 파고 큰 공을 들인 거죠. 큰 우물을 파서 물을 먹고 사람도 살고 또 가축들도 먹이고 거기서 부유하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이 세겜에서 야곱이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당시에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성에 거주하는 세겜의 그 아들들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할례를 베푼다는 그런 미명하에 수많은 세겜 사람들을 죽였어요. 더 이상 거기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물을 남겨두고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이, 그 식구들이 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 우물을 그냥 놔뒀어요. 그리고 세월이 지났습니다. 결국 그러니까 이 우물을 판 야곱의 식구들은 실상은 이 우물에서 몇 년 먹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파놓고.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내가 큰 돈을 들여서 노력을 해서 우물을 팠는데 이 우물을 못 먹은 거예요. 몇 년 못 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겠죠. 그런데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곱이 이렇게 우물을 버리고 갈 때 대개 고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그 물을 먹을까 봐, 원수가 먹을까 봐 그 물을 메꾸고 갑니다. 대개 메꿔버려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삭이 우물을 팠는데 야곱이 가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 메꿔버렸어요. 그래서 야곱이 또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우물은 실상은 야곱의 식구들이 자기들이 팠지만 먹지 못하는 우물 다 메꿔버리고 도망을 갈 수도 있는데, 야곱이, 야곱의 식구들이 얼마나 마음이 넓은지 자기들이 먹지도 못하는 우물, 그 우물을 그냥 놓고 갔어요. 아, 여러분, 그 야곱의 그 식구들이 얼마나 마음이 좋습니까? 어, 자기가 먹지도 못하는 걸 남이라도 먹으라고, 어, 다른 사람이라도 먹으라고, 그 원주민이라도 먹으라고, 어, 그거를 과거의 우물이라는 건 생명이에요, 생명. 근데 이것을 그냥 주고 뭐 돈 받은 것도 아니고 야곱이 그곳을 떠날 때 판, 팔고 떠난 것도 아니에요. 그냥 거기다 놔두고 그냥 떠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야곱의 식구들이 애굽에 가서 사백삼십 년을 지냈습니다. 무려 사백 년 이상을 그 우물을 누가 마셨습니까? 세겜 사람들, 가나안 원주민들이 무려 공짜로 사백 년 동안 그 우물을 마셨다는 거예요. 야곱은 정말 큰 일을 한 겁니다. 정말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판 것이 아니고 지역을 위해서 봉사한 것밖에 되지 않는다. 남을 위해서 그 수고와 고생을 했다. 이렇게 이 성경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아, 이 우물을 메꾸고 가지 않았구나. 남들이 먹더라도 그것을 쾌히 먹으라고 그 우물을 오픈하고 무려 사백 년 이상을 가나안 원주민들이 그 물을 마시고 그 사람들이 강대해지고 그 사람들이 자녀를 낳고 가축을 키우고 그렇게 살았구나 하는 것을 한 절밖에 되지 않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월이 사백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영광스러운 것이죠. 영광의 탈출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대거 몇백만 명이 나와서 드디어 가나안 땅을 차지합니다. 가나안 땅에 가봤는데 그 우물이 그냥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그 우물이 그냥 있는 거예요. 사백 년 지나서 왔는데 그 우물이 그냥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참 은혜가 되는 게 뭐냐 하면 그 가나안 원주민들도 이 우물을 메꾸지 않았어요. 지금 땅을 뺏긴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지금 그 땅을 뺏었거든요. 그런데 그 땅의 우물을 메꾸지 않았어요. 도망가면서도 죽으면서도. 그래서 그 우물이 건재한 것이죠. 그런데 신기한 것은 우리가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땅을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말씀의 뜻이 무엇이냐 하면 히브리 민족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다 분배받지 않습니까? 그 분배를 쫙 이렇게 받아가는데 너무 놀라운 것은 이 수가성 세겜을 중심으로 요셉의 큰아들 므낫세에게는 북쪽 땅을 주시고 또 남쪽 땅은 에브라임에게 주시고, 신기하게 이 수가성 우물이 있는 것을 근거로 해서 북쪽은 요셉의 큰아들, 남쪽은 요셉의 작은 아들의 땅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여기에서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하는 이 말이 바로 그러한 말인 거예요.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또 하나 신기한 것은, 제가 몇 주일 전에 요셉이 세겜에 갔다가 도단에서 애굽으로 팔려갔다고 설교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겜하고 도단이라고 하는 것은 사 킬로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요. 바로 옆 동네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세겜이나 도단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요셉은 도단에서 정말 억울하게 그 땅에 살지도 못하고 애굽에 팔려갔는데, 신기하게 하나님께서 사백 년이 넘은 다음에 가나안 땅을 분배하시는데 요셉에게 그 땅을, 어마어마한 땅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요셉의 가족을 위해서 애굽에 가서 그 고생을 했는데 그 가족이, 그 민족이 살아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요셉이 했는데 정말 신기하게 세겜과 그리고 도단을 중심으로 요셉의 자손들이 그 넓은 광활한 땅을 다 차지하게 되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이런 말이 여기에 끼어 들어갔다는 것이죠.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님께서 수가성에 가서 한 여인을 전도했다, 거기에서 물 한 그릇 얻어 마셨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우물의 역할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했느냐 하는 것이죠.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이 공을 들여서 이 우물을 팠는데 자기가 얼마 마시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 물을 메꾸지 아니하고 떠나갔는데 가나안 원주민들이 사백여 년을 그 물을 마시고 히브리 민족에게 다시 그 땅을 빼앗기는데, 야곱의 후손들에게 다시 그 땅을 빼앗기는데 그들도 역시 못된 심정을 가지고 그 우물을 메꾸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물은 생명이니까. 생명을 함부로 꺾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함부로 메꾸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아군이나 적군이나 어떤 사람이든지 똑같이 마셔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나안 원주민들도 갖고 있었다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요셉의 자녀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또 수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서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거기에 여러 민족들, 혼합된 사람들을 그 땅에 강제 이주시켰어요. 그래서 그 땅을 사마리아라고 합니다. 강제 이주시켰어요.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도 몰라요. 바벨론에서 온 사람도 있고 또 다른 곳에서 온 사람도 있고 거기에는 완전히 어느 민족인지 모르는 수많은 사람을 끌어모아다가 앗수르의 왕이 의도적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완전히 망해버리게 하려고 이 수가성 근처에 사마리아 지역에 수많은 사람들을 대거 집단 이주를 시켰습니다.
그 사람들이 물을 먹기 시작한 지가 또 사백여 년이 지났습니다. 북쪽 나라가 칠백이십이 년에 망했으니까 우리 주님 오시기 전에 비씨 칠백이십이 년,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고 남쪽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했고 오백팔십육 년에 망했으니까 약 사백 년 만에 우리 주님께서 또 그 수가성을 방문하신 것이죠. 사마리아 사람들도 약 사백 년을 그 우물을 먹었습니다. 그 물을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완전히 이방 민족, 어느 나라 사람인지 출신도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어떤 물을 마셨습니까? 야곱이 판 우물을 마셨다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 판 그 우물물을 그들이 마신 거예요. 히브리 민족도 마시고 가나안 원주민들도 먹고 전혀 상관이 없는, 그 땅과 상관이 없는 엉뚱한 외국에서 온 사람들도 거기에 와서 또 그 물을 마시고 거기에서 생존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야곱이 맨 처음에 우물을 파고 천팔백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이곳에 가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수가성에 가셔서 어떤 생각을 하셨겠습니까? 이 우물은 야곱이 천팔백 년 전에 판 우물이다. 그리고 주님께서 거기에서 그 생수를 얻어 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생수를 길어서 준 그 여인과 주님께서 깊은 대화를 나누시면서 주님이 결론적으로 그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이 생수를 먹고 살지만 갈증이 풀리지 않았을 것이다. 너희는 항상 갈증이 있었을 것이다. 이 전통이 있고 이 오래된 이 귀하고 귀한 물을 너희가 지금까지 마셨을지라도 너희들의 영혼이 고갈되고 너희들의 심령의 갈증을 느끼고 너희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느냐. 내가 주는 생수를 마셔라. 내가 주는 생수를 마실 때 너희는 더 이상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께서 이렇게 야곱이 판 우물, 천팔백 년이나 된 우물 앞에서 그 우물의 유효기간은 지났고 이제 새로운 생명, 정말 영혼을 만족시켜 주시는, 심령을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생수를 우리 주님께서 이제부터는 내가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이 땅에 아무리 좋은 물이 있어도 그 물이 우리의 몸을 좀 건강하게 하고 우리를 시원하게 할지 몰라도 이 땅의 물은 우리의 영혼을 적실 수가 없어요. 우리의 심령을 적실 수가 없어요. 하루에 물을 아무리 많이 마셔도 내 영혼이 시원해지질 않고 내 죄가 씻어지지를 않아요. 씻어지지를 않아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천팔백 년이나 된 야곱의 우물을 옆에 두시고 너희가 이 우물을 이렇게 오래 마셨어도 너희에게 영혼을 살리는 무슨 효과가 있겠느냐? 그 우물에 처음 나타나신 주님께서 내가 이 우물을 대체할 것이다. 이렇게 주께서 선언하신 것을 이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주님은 하늘나라에서 생수를 끌어오시는 분이에요. 하늘나라에 있는 그 어마어마한 영적 생명, 영적 생수를 우리 주님께서는 끌어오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생수의 자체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런 분이에요. 나에게 오면 너희들이 너희의 영혼이 살 것이다. 나에게 오면 너희의 육체도 살 것이고, 나에게 오면 너희의 영혼이 장차 하늘나라에 올라갈 것이다. 나에게 오면 너희들의 죄가 씻어질 것이다. 이것을 우리 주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야곱의 우물이 지금까지 어떤 사람들이 마셨습니까? 야곱의 식구들이 마시고, 가나안 원주민들이 마시고, 또 야곱의 후손들이 마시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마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 마시지 않았습니까? 주님은 거기에서 그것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나에게 오면 어느 민족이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다 내가 그 영혼을 살릴 것이다. 야곱의 우물의 역할, 그것을 완전히 주님께서 대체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도 와서 마셔라. 사마리아 사람도 와서 마시고, 낮에도 와서 마시고, 저녁에도 마시고, 남자도 마시고, 여자도 마시고, 어떤 사람도 다 와서 마셔라. 죄진 사람도 와서 마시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마시고, 이 세상 누구든지 와서 마셔라.
야곱의 우물이 지금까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모든 사람에게 생수를 나눠 주시겠다는 이런 선언을 주께서 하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여러 생각을 안 하겠습니까? 저는 이 교회가 야곱의 우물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수가성에 있는 야곱의 우물이 됐으면 좋겠다. 그것은 그 오랜 기간 동안 어떤 사람에게만 물을 제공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민족들, 그런 사람들에게 골고루 골고루 누구를 가리지 않고 생수를 나눠준 곳이 야곱의 우물이 아닙니까? 저는 이 교회가 앞으로 나아갈 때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만 은혜를 끼치는 교회가 아니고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어느 지역을 불문하고 어느 민족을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를 나눠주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 교회는 울타리가 없다. 우리 교회는 문이 없다. 누구는 되고 누구는 되지 않고 그런 문은 우리 교회는 없다. 야곱의 우물에도 울타리가 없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도 들어와서 마시고 강도도 지나가다가 마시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세겜에는 도피성이 있습니다. 도피성은 뭡니까? 죄 짓고 도망온 사람들이 머무르는 곳이거든요. 죄 짓고 도망온 사람도 그 물을 마시고 성공한 사람도 그 물을 마시고 모든 사람들이 와서 마실 수 있는 그러한 생수를 제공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 교회는 울타리도 없고 우리 교회는 문도 없고 우리 교회는 자격심사를 하는 것도 없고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 이곳에 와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주님께서 주시는 생수를 마시며 영혼을 살리고 육체가 살고 하늘나라를 약속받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습니다. 열린 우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 우리 교회를 열린 우물로 삼아 주십시오. 활짝 열려서 많은 영혼들이 살 수 있는 생수를 제공하는 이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저는 이 교회를 섬기고 또 성도 여러분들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이 생수를 떠다가 많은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리고 이 생수를 소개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이 교회를 함께 받들어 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